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룰루짐에 새로 근무를 하게 된 트레이너 신동혁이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학창시절 몸무게가 오십팔 킬로그램밖에 안 나갔던 저는 육체적으로 신체적으로 많이 약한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접하게 되면서 육체적, 정신적으로도 정말 건강해지고 내성적이었던 제 성격이 외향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운동이 습관이 되었고 이것을 더 넘어서서 체육에 대하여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 전문적으로 배우게 되었습니다. 체육교육과를 졸업을 하면서 누군가를 가르치는 것에 대한 성취감, 사명감, 그리고 큰 책임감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제가 지금까지 체육교육과에서 배운 전문 지식들과 저의 그 운동에 참여하게 된 그 열정, 행복감, 만족감 등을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고 싶은 마음에 트레이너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트레이너 경력은 피티샵에서 반년 동안 일한 경력이 있고 일반 헬스장에서도 반년 동안 일한 경력이 있습니다. 바디 프로필은 찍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는 과정이 얼마나 고되고 힘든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디 프로필을 찍고 난 후에 성취감도 물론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회 경험은 아직 없습니다. 전문적인 지식을 먼저 습득하고 학습하는 것이 먼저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삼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를 했던 것 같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클래식 보디빌딩이나 클래식 피지크에서 입상을 목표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자신 있는 트레이닝은 생리학, 역학에 의거한 모든 트레이닝입니다. 운동의 목적이 근력 향상인지 근비대인지 근파워인지에 따라서 운동 방법이 달라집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이 운동을 왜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 운동의 자극 지점, 자세 설정법 등을 요약단서를 토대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개별성의 원리인데요. 사람 개개인마다 각기 다른 체형, 근육, 운동 습득 능력, 자세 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회원님들 개개인의 체형이나 체력 수준 등을 파악하고 그것을 토대로 각자에 맞는 운동 방법들을 제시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옛 로마 시인 유베날리스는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육체가 건강해야 정신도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인데요. 운동이 아직 취미가 아니시고 시작을 하시지 않은 분들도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시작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혼자 운동을 하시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원님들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포기하시지 않고 끝까지 원하시는 목적에 도달할 수 있, 있도록 더 나아가서 운동이 생활 습관이 되어 자기관리를 꾸준히 하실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해드리고 제가 부족하지 않도록 항상 공부하면서 노력을 해 나가겠습니다. 룰루짐에 오셔서 공부하는 트레이너 저 신동혁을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